안녕하십니까. 법무법인 바를정 군인방위산업센터의 김민지 변호사.
강병철 변호사입니다.
최근에 넷플릭스에서 인기리에 방영됐던 드라마 DP 보셨나요, 혹시?
네. 아, 봤죠. 군 관련되는 거고 또 제가 또 군법무관 출신이다 보니까 한번 관심 있게 봤는데 한 번에 그냥 다 봤어요.
좀 약간 군대의 우울한 단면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유쾌하게만 볼 수 없는 그런 드라마인 것 같더라고요.
아, 맞습니다.
제가 보면서 좀 인상 깊었던 부분이기도 하고 이제 일반 시청자들도 가장 좀 인상 깊게 봤던 부분이 후임병을 못이 박힌 벽 앞에 세워놓고 가슴팍을 밀치면서 못에 머리가 탁 부딪히게 하는 그 장면을 인상 깊게 봤다라는 얘기가 많더라고요.
네. 네. 음. 있죠.
실제로 그런 사건이 벌어진 경우라고 한다면 어떤 죄로 처벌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.
네. 네. 일단 밀치는 행위 자체는 이제 폭행죄가 되잖아요. 폭행치상죄가 될 수도 있고, 가해자가 못이 있는 거에 대한 인식이 있었고 상해에 대한 가능성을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상해를 입으면 바로 그냥 폭행치상죄가 아니고 상해죄가 되겠죠. 머리 쪽에 뭐 박히거나 그로 인해서 상당히 이제 상해를 입으면 중상해가 될 수도 있고 상당히 위험한 음, 죄죠. 군무이탈을 한 측면에서는 이제 쉽게 말하면 피의자라고 하는데, 어떤 이유에서든 어떤 동기에 의해서든 군무이탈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게 이제 군 형법의 취지이고, 앞에 영내에서 이런 가혹행위가 있었다, 폭행이 있었다, 추행이 있었다 이런 게 있어서 군무이탈을 했다 해도 그 군무이탈은 면제가 안 되는 거죠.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형밖에 없거든요. 상당히 이제 군기관과 결집되어 있기 때문에 예전에 제가 군검사할 때는 군무이탈을 하면 무조건 구속. 근데 군무이탈을 하고 나서 부모의 설득, 그 다음 부대의 설득, 그 다음에 여러 설득에 의해서 자진복귀, 그러니까 자수하는 경우가 있긴 있어요. 자수를 하더라도 일단은 다시 또 군무이탈할 염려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구속을 일단 시켜놓는 형사 절차입니다.
군 사건에서 군 전문 변호사가 필요한 이유가 뭘까요?
음. 그러니까 아까 어, 영화 그 넷플릭스 디피와 관련해서 얘기를 하자면, 군무이탈을 한 친구의 경우에는 이제 자기가 오랫동안 지속적인 괴롭힘을 당했잖아요. 군 내부에서는 믿을 사람이 없다 라고 하면 군 전문 변호사를 찾아서 도움을 요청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, 그러면 저희들은 이제 고소대리라는 걸 하거든요. 고소대리를 하게 되면 그 수사 진행 과정을 저희들이 또 관리를 하기 때문에 인권 침해를 받는다 아니면 부당한 대우를 받는다고 하면 고소대리인으로서 법률적인 조력을 할 수가 있죠.
의견 제시를 할 수 있었죠. 지금까지 드라마 디피와 관련된 어떤 법률적 쟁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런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탈영이라는 어떤 잘못된 선택을 하지 마시고 조력을 받을 수 있는 전문가를 찾아오시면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좀 더 좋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